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케이 파이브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습니다. 어, 이 차가 지금 가지고 있는 증세는 어, 어느 날 갑자기 차가 어, 이렇게 어, 주행을 하게 되면 어, 흔들리면서 어, 자꾸 어, 한쪽으로 간다고 그래요. 그 제가 이제 이유를 이제 좀 음, 한번 봐보려고 하는데요. 앞전에도 어, 전화로만 왔었습니다. 전화로만 왔었고 좀 이렇게 차가 너무 흔들린다, 아, 좀만 봐달라 했는데 오늘 어, 차를 이렇게 어, 차를 놔두고 가셨는데요. 제가 한번 어, 살펴봐 보려고 그래요. 어, 운행 중에 좀 그때 이제 눈이 그때 한참 왔을 때였죠. 좀 빙판길을 달리다가 어, 걷다가 좀 약간 찍은 데가, 아, 이렇게 운행 중에 찍은 데가 있었다고 그래요. 어, 이렇게 쿵 하고 박았겠죠. 이, 제가 한번 차를 한번 올려서 봐볼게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숨어 있는지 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지금 차를 올리고 있는데 지금 얻는 봐도 뭐 흙바지도 없죠. 흙바지도 없고 어, 떨어져 나가 버렸네요. 아, 앞쪽도 없네요. 앞쪽도 지금 다 덮어져 있어야 되는데, 자, 한번 올려놓고 봐볼게요. 자, 차량을 올렸습니다. 야, 이거 이쪽이 날아가 버렸네. 에, 우선 땜빵을 좀 한 것 같네요. 이쪽으로 또 땜빵을 하고, 어, 그럭저럭 완전히, 완전히 지금 다 덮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쪽이 지금, 어, 떨어져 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앞쪽은 에, 이쪽 속바지죠. 어, 물바지 커버가, 어, 이쪽, 어, 운전석 쪽만 지금 날아가 버렸습니다. 뻔하죠? 어, 자, 그렇게 하고 일단은 어, 이거는 괜찮하고 괜찮한데 미끄러져서 찍었다. 미끄러져서 찍었으면 이제 여기도 이제 뭐 상처가 있네요. 뭐, 이, 뭐 alignment만 봐야 되나? 에헤. 이제 이 상태면은 alignment를 봐서 어, 어떤 부분이 얼마나 제원상에 흐트러졌는가, 틀어져 있는가도 보면 되고, 나무 잎도 어떻게, 어떻게, 이 좁은 공간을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예, 여기도 들어가 있고 괜찮죠? 이, 이 정도면 괜찮고 이제 alignment만 보면 될 것 같아요. Alignment만 대부, 응?
자, 이상한 점 <laughs> 발견했는가요? 와, 이상한 점 발견했는가요? 지금 이거 보시면, 자, 봐보세요. 자, 뒤쪽 어, 요 스프링, 코일 스프링 받침대거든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지금 받침대인데, 어, 자, 봐보세요. 이쪽은 지금 부싱이, 부싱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가운데, 어, 양쪽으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있다면, 어, 있다면 이쪽은 어떠, 어때요? 튀어나와 버렸죠. 운행 중에 여기다 쳐버린 것 같아요. 쳐버리니까 이쪽이 휘어지면서 올라타 버렸는데요. 이야, 이런 경우가 있었네요. 이야, 이게 호호. 자, 이, 자, 이런 것은 이제 조치를 해야 될 부분이, 자, 여기 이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을 좀 펴가지고, 어, 펴가지고 얘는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살리고, 에, 이 친구만 교환해서, 교환해서 이쪽은 좀 살려주고, 펴가지고 살려주고, 어, 나중에, 어, 수리한 다음에 alignment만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또 봐보세요. 지금 완전히 나, 나와버렸죠. 지금 이쪽이 이러고 돼야 돼요. 양쪽으로 똑같이 요 정도 공간, 요 정도 공간, 이렇게 균형 있게 돼야 되는데, 어, 똑같이 돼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어, 몰려버렸네. 여기가, 여기가 있어야 맞겠죠. 예, 여러분으로 보게 되면이, 와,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laughs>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laughs> 이러니, 이러니 차가 쏠릴 수밖에 없죠. 쏠리면서 휘어져 버리죠. 어, 휘어져 버리죠. 이렇게 계속 운행 중에도 한쪽으로 가버린다든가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해요. 이 서스펜션이, 에, 여기도 사정없이 찍어버렸네. 야, 여기 비밀이 여가 있었네요. 여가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쏠림이 앞쪽에서만 오, 오, 오는지 알죠? 뒤쪽에서도 옵니다. 쏠림이 충분히 와요. 그래서, 어, 뒤에도 이렇게 잘, 어, 살펴봐 주셔야 돼요. 야, 이거 와, 대박. 또, 또, 어, 앞쪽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와, 뒤에는 또 흔적이 없어요. 이제 이 정도는, 어, 이제 그럴 수 있고, 여기다 우당탕 하면서 흙바지가 떨어져 나갈 수 있고, 그죠? 막 찍혀서 날아가 버렸어요. 우선, 어, 운행을 이렇게 하셨나 봐요. 어, 그리고 뒤 앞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어, lower arm도 괜찮고 괜찮한데 지금 저쪽이, 이야, 이거 참 <laughs> 여기서 괜찮아요. 아무, 아무, 아무 상관 없죠. 이렇게 봤을 때는요. 근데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어, 여기서 있었네. 야, 이거 어, 고객분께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보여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와우. 일단 펴고 작업을 이렇게 이 친구를 갈고 주문을, 부품 주문하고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부품이 왔습니다. 자, 부품이 왔고요. 일단은 제가 어, 저 언더커버하고 어, 운전석 쪽에 이제 그 속바지, 예, 이게, 이게 이제 속바지거든요. 예, 속바지하고 이게 이제 언더커버 어, 이렇게 예, 왔고, 그 다음에 이제 뒤쪽 어, 이제 스프링 받침대인데, 야, 이것은 어, 이렇게 예, 품번 이렇게 됩니다. 어, 이제 이쪽 말하자면 이제 보조석 쪽이죠. 이 보조석 쪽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조립을 해볼 거예요. 어, 일단은 앞쪽 뭐 앞, 앞쪽은 이제 커버만 이렇게 어, 교체해야 되다 보니까 먼저 어, 이쪽만 먼저 해볼게요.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속바지 이렇게 탈거해서 교체하고 그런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음, 자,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할게요. 일부 뭐 볼트도 없이 볼트도 날아가 버리고 없어 가지고 일단 찾아서 좀 할 건 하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언더커버는 다 채웠고, 어, 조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운전석 쪽 어, 속바지 제가 이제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거죠, 이거, 이거. 자, 이런 걸로다가 어, 채우는데요. 자, 완벽하니, 어, 어서 와요. 자, 완벽하니 끝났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다 뭐 빠짐없이 다 끼울 건 끼우고, 어, 그죠? 어, 또 끼우고, 뭐 채울 건 채우고, 이렇게 해서 어, 완벽하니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언더커버도 이렇게 채웠고요. 어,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뒤쪽, 어, 뒤쪽만 어, 저, 조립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한번 작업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봐보십시오. 분해돼 버렸습니다. 분해. 이렇게 분해돼 버렸어요. 와, 진짜 보이신가요? 자, 봐보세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 비교를 해드릴까요? 자, 봐보세요. 자, 봐보세요. 비교로. 이 부분, 네, 봐보세요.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돼버렸어요. 보이신가요? 자, 아시겠죠? 어, 이렇게 되고, 에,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뒤에 활대 링크는 같이 나오네요. 음, 같이 나와요. 자, 이것은 풀어버리고, 어, 이것도 교환을 같이 해버려야 할 것 같아요.
자, 제가 약간 고민에 휩싸였는데요. 자, 아, 뭘 고민을 하냐면, 지금 제가 여기를 좀 이렇게 플라이어나 다른, 어, 공구를 이용해서 제가 좀 폈어요. 근데 원체 이게 강철이라, 아, 강철이라서 이게 펴지질 않아요. 펴지질 않고 안쪽까지, 이, 안쪽까지 이렇게 튀어나와 버려서, 어, 나와 버렸죠. 예. 그리고 이 부분이 어느 정도는 모양새를 갖춰야, 어, 이렇게 alignment를 볼 때 이 친구를 돌리게 되면, 에, 좀 맞아 들어가는데, 지금, 어, 어, 보신 바와 같이, 예, 아예 여기서 접혀 버려 가지고 여기서 꺾여 버렸어요. 여기 좀 더 와서 이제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꺾여야 되는데 좀 이렇게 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을. 그래서 지금 불을 좀 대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이런 부분들을 불을 대면 안 되는데, 에, 강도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는, 어, 전체를 불을 대기, 예, 대는 것보다도 요, 요 구간별로 살짝만, 어, 되기 때문에, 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나사 조임을 제대로 해주고 그런다면, 에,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어, 다 됐습니다. 어, 다 됐는데요. 이제 모양은 제가 갖췄어요. 지금 봐보세요. 어, 어딥니까? 그죠? 어, 어때요? 모양새는 이렇게 원형대로 복원을 했어요. 어, 옆에 치를 이렇게 보면서, 자, 옆에 치를 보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이제 좀, 어, 좀 숫돌로 이렇게 실어가지고, 어, 실어가지고 조금 좀 면을 좀 다듬은 다음에, 어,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제, 이제 여기는 이대로 놔두면 안 되고 싹 여기 좀 쇠브러시나 이런 걸로 해서, 어, 페인트로 일단은 녹이 안 슬게, 예, 잘 해야 됩니다. 아, 잘 됐죠? 이렇게 완전히 강철이어 가지고 이게, 예, 꿈쩍도 안 하니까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예, 이거 통째로 갈아야 되니까, 음, 이제 우리 부장님께서, 어, 태그를 하시면서, 어, 이거 통째로 갈아버리지 왜 이걸 이렇게 하냐 그랬더니 좀 이거 저 조금 때문에 이거 좀 갈기에 너무 낭비지 않냐, 이 전체를 다 갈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어, 이렇게 살려드리려고 좀 이렇게, 어, 이러면 좀 손만 더 가면 그래도, 어, 이렇게 잘, 어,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괜찮죠. 여러분께서 봐도, 어, 이렇게 이제 조립만 하면 뭐 까딱 없을 것 같아요. 검정색 페인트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저희 시간에 자 일단은 자 오고 있대 지금. 에?
사장님 퇴근하셔야 되는데.
아니야, 나 일곱 시에 반에 가.
제일 늦게 가시네.
<laughs> 자, 에, 다 됐습니다. 에, 다 됐고요. 일단은 이제 같은, 어, 검정색으로 해주면 좋은데, 제가 지금 이 검정색 칠이 없어서, 어, 급하니 은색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은색으로다가 이렇게 잘 해주었습니다. 어, 이제 여, 저 연삭, 연삭으로 해서, 어, 일단 면을 좀 다듬은 다음에, 에, 쇠브러쉬로 해가지고, 어, 불순물 같은 거 싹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에, 페인트로 이렇게 싹 해서 해주었습니다. 어, 어쩐가요? 어, 잘 됐는가요? 이제 이 뒷, 뒤에 치, 이, 이 친구를 보게 되면, 음, 앞에도, 어, 알 수 있다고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에, 비슷하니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해보았습니다. 에, 일단 조립만 하면 되겠네요. 음, 이 친구를 빨리 이제 조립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조립을 해볼 겁니다. 조립을 제가 해볼게요. 자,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작업이 잘 됐죠? 이렇게 해서, 아이고야, 어, 이렇게 해서 어, 해 보았는데요. 어, 뭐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뭐 어렵지 않은 작업이니까 이제 타이어만, 타이어만 이렇게 좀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어, 채우고, 어, 차 내리고, 어차피 이제 alignment 이제 이 부분은 나중에, 어, 아, 이제 우리 외주업체죠. 외주업체 가서 이제 여기 alignment 조정만 잘 해서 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어, 페인트 남으면 이렇게 이제 검정색으로 이렇게 좀 한번 칠해야 될 것 같아요. 칠해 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했다라는 거 어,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좀 어떻게 어, 한번 타이어 빨리 채우고 어, 내려볼게요. 자, 어, 차를 음, 내렸습니다. 작업은 다 완벽하니 잘 어, 됐고요. 어, 시간이 좀 길었는데요. 어, 뭐, 어, 이렇게 또, 어, 뭐랄까, 운행 중에는 별의 별 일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어, 좀 이렇게 관심을 좀 가진다면, 이제 저 상태에서 놔둬버리면 타이어만 계속해서, 어, 마모돼서 타이어만 갈고 있겠죠. 어, 이유 없이 이렇게 못 찾게 되면 이유 없이 계속 차가, 내 차는 원래 쏠려 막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에, 잘 발견이 돼서, 어, 수리가 잘 되어서 다행입니다. 이제 뭐, 어, 휠 alignment만 보면 끝나게 되겠네요. 자, 긴 영상 시켜, 예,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 비도, 어, 이렇게 추적추적 오는데요. 어, 힘들 내시고요. 에, 편안한 저녁 보내십시오. 네, 이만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